네, 안녕하십니까. 중구체육회 지도자 박신지입니다. 오늘 기본 스트레칭과 하체 근력운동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양손 깍지 껴주시고 위로 쭉 올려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오시고 반대쪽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오시고 앞으로 쭉 뻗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뒤로 깍지 껴주시고 가슴 활짝 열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푸시고 왼손 앞으로 뻗어주시고 몸쪽으로 가져올게요. 반대손은 왼손 감싸주시고 시선은 팔 뻗은 반대 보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푸시고 반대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푸시고 왼손 올려주셔서 머리 뒤로 넘겨주시고 반대손으로 팔꿈치 잡아주셔서 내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푸시고 반대쪽 하겠습니다. 머리 뒤로 넘겨주시고 팔꿈치 잡아서 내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푸시고 선 상태에서 밑으로 쭉 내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상태에서 왼발이 반대쪽 발로 넘기시고 쭉 다시 한번 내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겠습니다. 넘겨주시고 쭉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오시고 다리를 넓게 벌려줄게요. 넓게 벌린 상태에서 쭉 양손은 무릎 위에 올려두시고 왼쪽 어깨가 먼저 아래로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올라오셨다가 이번에 오른쪽 어깨 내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에서 내릴게요. 네, 다음은 목 돌리기 하겠습니다. 양손은 허리 옆에 두시고 왼쪽 먼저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목 돌리실 때 너무 빠르게 안 돌리셔도 되고 천천히 돌리시면 됩니다. 반대쪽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정면, 정면 보시고 이제 손목 발목 돌리겠습니다. 왼쪽 먼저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면 보시고 어깨 안쪽으로 먼저 돌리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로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어깨 너비로 벌리시고 허리 돌리겠습니다. 왼쪽 먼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면 보시고 반대쪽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모아주시고 앉았다 일어났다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돌리기 하겠습니다. 왼쪽 먼저 돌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오시고 호흡 세 번 크게 들이마시고 내뱉겠습니다. 시작. 코로 크게 들이마시고 후 내뱉고 한 번 더, 한 번 더. 네, 다음은 하체 근력 운동 스쿼트 기본 자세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하프 스쿼트 먼저 하겠습니다. 다리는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벌려주시고 발끝은 안쪽이 아니라 살짝 바깥으로 온다고 열어주시면 되고, 손은 어깨 위에 교차로 하셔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스쿼트 할 때 주의사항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내려오실 때 내려오실 때 무릎이 너무 많이 앞으로 가지 말아야 되고, 다음에 또 뒤로 너무 넘어지게끔 앉으시면 안 됩니다. 선 상태 그대로 허벅지에 근육에 힘을 주고 그대로 내려오셨다가 다시 올라가시면 되는데, 무릎이 조금 앞으로 나오는 거는 괜찮으니까 무릎이 앞으로 나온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뒤로 너무 안 하셔도 됩니다. 중심은 발바닥 중앙에 중심에 힘을 딱 주시고 하체 대퇴 근육으로 내려오셨다가 다시 천천히 다시 내려오셨다가 천천히 올라오시면 되는데, 지금 스쿼트 하실 때 무릎이, 무릎에 자극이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무릎에 자극이 안 올 정도로 허벅지에, 허벅지에 힘을 쓴다 생각하시고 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스쿼트 열 개 삼 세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천천히 내려가셨다가 올라오시고 내려가셨다가 올라오시고 둘, 내려가셨다가 셋, 내려가셨다가 허벅지 힘으로 다시 올라오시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하겠습니다. 양손 어깨 위에 올려주시고 중심은 발바닥 중앙에 두시고 하실 때 무릎이 조금 앞으로 나오신다고 해서 신경 크게 안 쓰셔도 됩니다. 너무 많이 앞으로 나오는 것만 주의하시고 뒤로 넘어져서 앉는 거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선 상태 그대로 허벅지 힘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시작! 천천히 내려가셨다가 올라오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내려가셨다가 올라오시고 열. 정면 보시고 다음 동작 하겠습니다. 저희 방금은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벌려서 앉았다 일어났다 하셨는데 지금은 다리 조금 더 넓게 벌려주시고 허벅지 안쪽까지 운동하겠습니다. 와이드 스쿼트라고 해서 이거 하실 때도 너무 뒤로 앉으시지 마시고 앞으로 가시지 마시고 오로지 허벅지 힘으로 천천히 내려가셨다가 다시 올라오면 되겠습니다. 준비 자세 해보겠습니다. 다리 넓게 벌려주시고 중심은 발바닥 중앙에 두시고 이번에는 양손 깍지 끼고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천천히 내려가셨다가 올라오시고 다시 천천히 내려가셨다가 올라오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세트.